이천이십 년의 절반이 지났지만 코로나십구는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기승을 부린 코로나십구는 개개인의 건강과 삶을 파괴하는 것을 넘어 사회 전반의 경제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재난은 불평등이 만연한 한국 사회의 민낯을 낱낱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불평등한 사회에선 재난마저 평등하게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저임금 저학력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 노동조합이 없는 노동자, 오늘 벌지 못하면 내일은 굶어야 하는 사회 극빈층. 사는 것이 바빠서 노동자의 권리조차 생각해 본 적 없는 몫이 없는 자들에게 코로나십구는 더욱 가혹합니다. 민주노총이 지난 사월 제안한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한 원포인트 사회적 대화는 그 몫이 없는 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총노동을 대표하는 민주노총의 사회적 역할과 책임이란 전체 대중의 삶을 지켜내고 마침내 그들의 몫을 되찾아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손님이 급격히 줄어들어 경영이 어려워진 서비스 업종의 노동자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일자리를 잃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 간접고용 노동자들은 노동자가 아니어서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찾지 못합니다. 말로는 사장님인 영세 자영업자들은 말로만 사장이어서 법적 보호를 받기도 어렵습니다. 사회적 합의는 예고도 없이 위기에 처한 이들을 위한 긴급 대책이자 이 상황을 초래한 사회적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한 투쟁입니다. 민주노총은 사회적 합의를 통해 취약계층 노동자의 고용 유지와 전국민 고용보험 도입, 아프면 쉴 수 있는 권리 확보를 이뤄내고자 합니다. 어려울 때면 더 어려운 이들이 잘려나가고 보호받아야 할 이들이 더욱 보호받지 못하는 불평등한 사회적 상황을 타개하는 시작점으로 삼고자 한 것입니다. 합의문은 고용유지 지원제도 확충, 특별고용지원업종 기간 연장 및 추가 지정, 고용유지 지원제도 사각지대 축소, 중앙정부 및 지방자치단체 간 협업 강화, 고용유지를 위한 노사의 고통분담, 상생협력 확산을 적시하고 정부와 공공부문은 모범적 사용자로서 위기 극복과 고용유지를 위한 노력에 선도적 역할을 수행한다는 점 역시 명시하고 있습니다. 각 노사정이 모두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고용의 유지라는 방향의 합의를 이루었고, 특히 정부는 공공부문의 사용자로서 이를 모범적으로 견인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사회적 합의는 비정규직 노동자, 특수고용 노동자 등 모든 노동자에게 고용의 사회적 안전망을 제공하기 위한 전국민 고용보험 제도에서도 일정한 성과를 냈습니다. 합의문은 전국민 고용보험을 위해 금년 말까지 고용보험 사각지대 해소 로드맵을 수립하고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의 고용보험 가입을 위한 정부 입법을 추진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용자 단체가 고용보험 적용 자체를 반대하는 상황에서도 전국민 고용보험으로 고용보험 사각지대를 해소한다는 방향성의 합의를 이끌어낸 셈입니다. 이 밖에도 잠정 합의안에서는 육십여 개의 조항을 통해 다양한 내용으로 노동자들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사회적 대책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모든 합의가 그렇듯 온전히 만족스러운 합의는 아닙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고 우려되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회적 합의가 투쟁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제도 마련은 개별 기업과 단위 노조 간의 협상으로는 이뤄낼 수 없습니다. 사회 구성원 전체의 합의를 바탕으로 정부를 압박해 자본을 견인할 수 있는 제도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사회적 합의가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벌여나갈 더 크고 위력 있는 투쟁의 방향성과 근거입니다. 고작 합의문 그 자체에 만족해 투쟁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임시대의원 대회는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사회적 합의문을 대의원 동지들과 논의하는 대의원 대회이면서 동시에 이후에 더 강력한 투쟁을 결의하고 준비하는 자리입니다. 최근 사회적 합의를 둘러싸고 민주노총이 겪고 있는 갈등과 혼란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더 잘 투쟁할 것이냐는 같은 질문에 기인합니다. 많은 동지들이 다양한 이야기와 해법을 내놓고 있습니다. 모두 일리 있고 모두 소중한 주장과 의견이며 무엇보다 제일 노총이자 총노동을 대표하는 민주노총에 대한 자부심에 기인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천이십 년 올해는 전태일 열사가 우리 사회의 노동이라는 가치를 전해준 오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 가치를 이어받은 민주노총의 탄생 이십오 주년이기도 합니다. 민주노총은 이제 한국 사회를 떠받드는 하나의 큰 축으로 모든 노동자와 모든 서민을 대표해야 하는 조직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이번 대의원 대회를 통해 민주노총이 사회적 책임과 역할을 해낼 수 있도록 대의원 동지들의 지혜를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민주노총이 더 큰 투쟁을 준비하고 더 강력한 투쟁을 조직할 수 있도록 대의원 동지들이 앞장서 주시길 바랍니다.